전기 쇼크로 중앙 톡. 오케이, 우리 팀 칠색조는 상당히 잘하고 있고 top으로 가줍시다. 전기 톡 톡 톡 다음. 오케이, 초반 이득 받고 톡 톡 전기 톡 다음 돌돌이 열매 하나 뺏어주고 톡 톡 치면서 오케이. 어야야야야, 아이고 사거리 살짝 까비. 또 전기 톡 돌돌이 다음 핵 돌돌이 다음 또 돌돌이 아니 전기 막 다 먹었으니 이제 다시 정글로 가줍시다. 아이고 좀 bottom이 위험하구만. 전기 톡. 시간이 애매해서 바로 중앙 가야겠다. 모여다오. 중앙으로 모여다오. 핵 돌돌이. 이러면 이제 다시 top 갈까? 칠 렙 좀 찍고 싶긴 한데 칠 렙 찍고 갑시다. 돌돌이 톡 톡 톡. top을 찍고 써봅시다. 설마 어야 이거 뭐냐 이 녀석. 이 검은 고양이. 이 검은 고양이 녀석. 돌돌이 돌돌이 다음 톡 파비코리 다음. 이건 빼야겠다. 핵 돌돌이. 이 녀석 내 정글을. 돌돌이 돌돌이 핵 돌돌이. 이제 bottom으로 톡톡.
톡? 그냥 궁 써버려. 그냥 그냥 궁 써버려. 어, 그냥 서서 궁. 그냥 궁극기 써버리고. 이거 뭐냐? 돌돌이? 답도 톡 톡톡 치면서 골대 깨고. 좋아요. 중앙 파비 코리도 맛있게 먹어주고. 고양이, 고양이 잡아라. 톡. 이 고양이 이 녀석? 다음 핵돌돌이? 잠시 이거 좀 빠지면서 싸워야 할 것 같은데. 돌돌이? 다음 다음 핵 돌돌이? 오케이. 빠져주고. 야, 이걸 따라와? 이 녀석? 돌돌이? 다음 핵, 핵 돌돌이? 야, 이게 안 죽어? 돌돌이? 오케이. 다음 다음 핵 돌돌이? 좋아요. 야, 잠시만, 이 녀석이 전기. 다음 핵 돌돌이? 오케이. 야, 튀어. 다시 골 넣고 후퇴. 바텀으로 갑시다. 바텀 파비코리 또 먹어주고. 핵 돌돌이? 바텀으로 모여다오. 어? 빨리 먹고 top 가야겠다. 돌돌이 돌돌이 핵 돌돌이 톡 돌돌이. 이거는 궁 못 참지. 이거 궁 못 참지. 톡 톡 톡 톡 톡. 야, 이 녀석 돌돌이? 또 돌돌이. 톡 톡 돌돌이 마무리. 다음 핵 돌돌이 써주고 그냥 다 돌돌이로 빠져나오기. 오, 싸워볼만 또 할때. 이 녀석 돌돌이 돌돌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또 싸워볼만한데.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. 다음 핵 돌돌이.
오케이. 이제 레드도 뺏어 먹어주고, 잠시만, 이 돌돌이? 이게 또 뭐야? 톡. 잠시, 피카츄. 피카츄. 피카츄 돌, 핵돌돌이. 피카츄 핵돌돌이. 어, 여기까지 해야겠다. 어, 좀 더 들어가? 카피코리만 좀 뺏어 봅시다. 돌돌이. 그리고 들어가기 조금 무서운디? 좀 빠지면서 또 돌돌이 하나 채우고, 아이고. 그리고 빠, 이거 빠지는 게 낫죠? Bottom 있구나. Bottom object 먹읍시다. 다시 bottom으로 모이시오. 핵 돌돌이. 집 갔다가 버프 하나 챙기고 레쿠자 준비합시다. 돌돌이 핵 돌돌이. 이거는 무리할 필요 없고, 무리할 필요는 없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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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돌돌이 번개. 돌돌이 다음 핵 돌돌이. 아, 야 이거, 야 이거, 야, 야, 씨, 나도 궁극기. 나도 궁극기. 톡, 톡, 톡. 오케이. 어, 야, 이게. 오케이. 무리할 필요는 없고 그냥 집 갔다 와야겠다. 후태핑 찍어주면서 다시 천천히 가봅시다. 또 버프 챙기고 레쿠자만 안 뺏기면 돼.
잘하고 있어.
후테, 무한 후태핑. 오케이, 피카츄. 피카츄 이 녀석이 돌돌이 돌돌이 톡. 다음 돌돌이 다음 핵 돌돌이. 오케이. 또 돌돌이 번개. 오케이. 이러면 이제 레쿠자 쳐도 될 것 같은데? 아니다. 삼십 초? 오케이. 항복.
어, 딜량은 그냥 무난 무난?